자, 공통영어 미래엔 김성연 1과 핵심 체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은 오른쪽에 다 있기 때문에 해석은 그냥 보지 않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 have trouble ing가 나오죠. 숙어예요. 그래서 have trouble in ing를 쓰기도 하고요. Have trouble 대신에 have difficulty in ing 써도 괜찮습니다. 뭐뭐한데 어려움을 겪다 이 뜻이에요. 약간 좀 중요한 숙어니까 외워두시고요. Locate는 능동으로 쓰일 때는 찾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 방을 찾는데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표현이고요. Friendly는 형용사죠. 명사에다 ly 붙은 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친근한, 우호적인 의 뜻이 되겠죠. Came up to me, 나한테 다가왔다 이 표현이에요. 전치사 안 쓰고 approached me 뭐 이런 식으로 써도 괜찮겠죠. 동의어고. And walk me there, 그냥 관용적인 표현인데 walk me, 그럼 walk는 원래 걷다 이 뜻인데 walk 다음에 목적어를 쓸 경우 나를 여기다 데려다 주었다 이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은 살짝 암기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이태릭체로 된 것들은 좀 암기를 해두세요. It's fascinating. 아, 놀랍다, 멋있다 이 뜻이 되겠죠. Terrific 이란 단어입니다. 이거 좀 terrific의 스펠링 잘 외워주세요. Terrible 그러면 끔찍한 뜻이고 traffic 그러면 교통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랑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자, how in situation like, like는 뭐뭐과 같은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뜻이고요. We want to help someone in need. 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갖다 영어적으로는 someone in need라고 표현하죠. 살짝 암기해 두시고요. Now this raises, 어떤 제기한다 이 뜻입니다. Some interesting, 흥미로운 의 뜻이 되겠어요. 이 raise랑 동의어는 pose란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pose도 제기한다 이 뜻이고 interesting, intriguing, 발음이 좀 이상한데 intriguing 하면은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한다 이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디서 우리의 친근함은 come from, 뭐 오느냐 이 뜻이죠. come from. 같은 표현이 stem from, emerge from 아니면 originate from인데 특징들은 얘네들은 다 수동태를 쓰면 안 됩니다. 다 능동으로 써줘야 돼요. 뭐뭐로부터 나오다 이 표현이죠. 그 다음에 뭐 자기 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개가 respond to, 자, 나의 제스처에 잘 반응했다는 표현이 되겠죠. React to 써도 괜찮죠. 반응하다 이 표현으로는. 그리고 이렇게 잘 반응하는 걸 갖다가 responsive라고 합니다. Responsive. 그죠? 좀 싹싹한 의 뜻도 있고요. Responsible과 헷갈리면 안 되겠어요. 그건 책임지는 의 뜻이니까 끝에 sive로 끝나는 단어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ompare to는 뭐뭐와 비교할 때의 뜻으로 in comparison with, 늑대와 비교할 때의 뜻입니다. 동의어가 되겠고요. 지금 개하고 늑대가 전체적으로는 그 개는 좀 인간에게 친근했고 늑대는 그렇지 않아서 결국 개가 더 잘 적응하게 되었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뒤에 나오고 있어요. 자, 컴마 다음에 who는 비한정용법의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that으로 바꿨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땅에 뭐 이렇게 컵을 갖다 두 개를 놨는데 하나는 음식이 숨겨져 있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숨겨진 음식이니까 hidden 수동의 분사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found it easily. 자, 이건 5형식 구조가 아니라 3형식 구조입니다. 그래서 부사 쓰고 있는 거 기억하시고요. find는 뭐 목적어, 목적보, it 다음에 나온 단어가 목적보어냐 아니면 부사냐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자, 그러나 암기하시고요. Wolves는 저 늑대들은 struggled, 헤맸다의 표현이 되겠죠. 그죠? 분투하다. 분투하고 노력했는데 잘 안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struggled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컵을 갖다가 선택했는데 정확히 선택한 게 아니라 우리가 가리킨 대로 선택한 게 아니라 랜덤으로 지멋대로 선택했다는 표현이 되겠죠. Pay attention to, 주목하다의 표현이고 분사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목을 하지 않으면서 그의 제스처에 음식이 있는 그 컵을 갖다 손가락으로 가르쳐 줬는데 개는 그쪽으로 갔는데 늑대는 지멋대로 왔다 갔다 하더라. 뭐 이런 식의 내용이죠. 그래서 개의 인간의 능력을 읽는 능력이 allow 목적어 to 5형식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들이 더 잘 하도록 허용해줬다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하죠. 인간의 제스처를 읽는 능력, 개가 이 부분도 암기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교가 나오면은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better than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wolves까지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선생님이 줄을 하나 더 그어서 무슨 단어가 나와야 될 것 같냐 그러면 do를 써줘야 됩니다. 아, do가 아니라 did가 되겠네요. 앞에가 과거니까 did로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communicative skills, 그래서 의사소통 기술이 되겠죠. communicative라는 형용사 쓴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 this explanation, 이 문장은 빼고 받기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즉 빼고서 들어가기 알맞은 위치는 같은 거 나오기 좋습니다. 그 다음에 sounds reasonable, 타당해 보인다의 뜻인데 숙어로는 make sense라는 동의어가 있죠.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라서의 표현이 되겠죠. 개들은 인간의 제스처를 읽을 수 있고 그리고 communicative skill, 의사소통 기술을 발달시켰다 하니까 내용상 이 부분이 이 단락에서는 핵심어 부분이 되겠으니까 좀 잘 외워두세요. 그래서 원래 개하고 늑대는 공통의 ancestor, 그러니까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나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those that acted friendly toward, 인간에게 친근했던 놈들은 진화했다. 얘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evolving 쓰면 안 되겠어요. 개로 진화했고 Those 어떤 것들인데 그렇지 않은 것들은 became 얘가 또 동사가 되겠죠. 늑대가 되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Furthermore 게다가 의 표현이고 선생님이 표현을 바꿀 가능성이 한 90%죠. In addition 게다가 what is more 아니면 moreover 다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Further만 써도 괜찮아요. more를 갖다 빼고 어쨌든 게다가 이 뜻이 되겠습니다. 닥터 웨어는 suggest는 여기서는 암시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provided, should provide 아니면 provide란 동사 원형을 쓴 게 아니라 그냥 과거를 썼다라는 표현이죠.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암시했다 이 표현입니다. provided 기억하시고요. 자, 그들에게 제공했다 survival advantage니까 생존상의 이점을, 그런 이점 아니면 경쟁력 같은 걸 갖다 edge라는 표현도 쓰죠. That allow 목적어 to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larger than 자, 이런 거 나오죠. 더 비교해서 뭐보다 더 크다는데 여기서 that 이 앞에 있는 population을 받는 게 되겠죠. 늑대들이 population보다 더 성장했다, 성장시켰다 이 표현인데 요 that이 population이 단수인지 복수인지 확인해 줘야 돼요. 그래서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 그죠? 요 단어 those를 갖다 써야 되는 거 조심해야 돼요. 요거 that 부분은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비교해서. 자, 또 하나의 예를 주겠다 그럽니다. Friendliness가 be related to 뭔가 연관되어 있다 표현인데 동의어는 be associated with 아니면 be concerned with 같은 단어가 동의어가 되겠어요. Be concerned는 여기 with를 써야지 연관이 있다는 뜻이고 about를 쓰게 될 경우 걱정하다 이 뜻이 됩니다. 이번에는 침팬지하고 보노보스를 비교한 거죠. 침팬지보다 보노보스가 더 친근한가 봐요, 이번에는. 자, 이 문장도 빼고 밖에 나올 수 있겠죠. 비록 그 두 개는 유전적으로 비슷하지만 similar 아니면 거의 동일한 identical이란 동의어도 있습니다. 그것들은 성격상 in nature 성격이 다르다는 표현입니다. 좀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들의 협력적인 태도니까 cooperative, collaborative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장치를 만들었는데 자, 그 장치가 어떤 장치냐 관계대명사고요. Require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require 목적어 to 쓴 거 기억하세요. 자, 두 개체가 pull both ends 양쪽 끝을 당기도록 로프의 at the same time 동시에 당기도록 요구하는 장치를 만들었답니다. 동시에 simultaneously 같은 뜻이죠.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access가 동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입니다. 명사 쓰일 때는 get access to 라고 써야 됩니다. 어디에 도달하다라는 의미로 그냥 reach를 써도 괜찮겠죠. 그래서 음식을 도달하게 on a board 어떤 판자 위에서 그러니까 둘 다 줄을 당겨야지 음식을 먹을 수 있나 봐요.
When placed with partners, 그러니까 placed 분사, 수동의 분사를 쓰고 있죠. 그죠? 침팬지가 알고 있는 파트너랑 짝을 이뤘을 때는 그들은 함께 협력할 수 있었다. Work together, collaborate, I'm cooperate라는 단어죠. To get the food. 그러나 however랑 yet, still 아니면 대조적인 의 뜻으로 in contrast도 괜찮습니다. 대조적으로 when paired 아니면 coupled, 여기 placed 같은 의미가 되겠죠. 새로운 파트너랑 짝을 이루게 되었을 때 그 침팬지들은 음식을 얻지 못했다니까 협력하지 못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부분 좀요. 그러니까 협력을 못했고 어쩌다가 한번 occasionally 성공했을 때는, 자, 줄근 부분 역시 추론 문제 나올 수 있겠죠. 그들은 파트너들과 음식을 공유하지 않았다. 나눠 먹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거 살짝 외워놔야 돼요. 설사 가끔 occasionally 성공해도 음식을 나눠 먹지 않았다니까 서로 협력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보노보스 얘기니까 요거 빼고 받기 나올 수 있겠죠. On the other hand 반면의 뜻이고요. 보노보스는 get along이란 것은 잘 지내다 이 표현입니다. Much better than 비교급을 수식할 때는 much가 수식해줘야죠. Far much가 수식하고 very를 쓰면은 안 됩니다. Very는 원급만 수식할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또 chimpanzees 요것도 did라고 써줘야 되겠네요. did. 침팬지들이 했던 것보다 이 표현이죠. 요 did 앞에 있는 got을 받아서 일반 동사니까 did로 쓴 겁니다. 뭐 여기서처럼 안 써도 괜찮지만 만약에 쓴다 그랬을 경우는 뭐 were 뭐 이런 거 will 이런 거 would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여기서 일반 동사를 받기 때문에 did를 받는 것 기억하셔야 돼요. 문장 살짝 암기해야 됩니다. 이런 거 이태릭체로 된 거 줄은 건 암기하세요. 그들은 뭐뭐과는 상관없이 문제를 풀었다. 보노보스는 협력이 잘 됐나 봐요. 뭐뭐과는 상관없이 regardless of, irrespective of, independently of 다 같은 뜻입니다. 외워놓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좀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뭐뭐과는 상관없이인데 여기서 which가요. 관계대명사절이 아니라 이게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어떤의 뜻이에요. 명사절일 때 which는 사람한테도 쓰이고 동물한테도 쓰이고 뭐 물건에도 쓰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둘 중 어느 쪽이 어느 개체가 개체와 그들이 they were paired with 짝을 이뤘는지랑 상관없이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with를 앞으로 빼서 with which individual they were paired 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암기해 두세요. 그리고 그들은 또한 더욱더 기꺼이 뭐뭐 했다. 음식을 나눴다는 표현이죠. Be willing to가 기꺼이 뭐뭐 하다 이 뜻이고 반대말은 be reluctant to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단어 알고 계셔야 돼요. Cooperative, collaborative 알 것 같고요.
자, 전문가들은 자, 보여준다 이 뜻입니다. 이것도 suggest가 제안하다 이 뜻이 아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갖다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에 현재 시제니까 요건 has helped를 썼다 암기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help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their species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그죠? 생존하도록 도와줬다 이 뜻이고 help란 사역동사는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근데 조심할 것. to survive 부분을 surviving 그래서 분사로 쓰면 틀립니다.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조심하세요. Without 만약 뭐뭐가 없었다면 의 뜻입니다. But for란 숙어가 같이 있고 if it had not been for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여기서 could have pp를 썼기 때문에 여기서도 had pp를 쓰는 숙어를 갖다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일 뭐뭐가 없었다면 의 표현이니까 could have faced랑 요 동의어도 역시 외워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자신에게 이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재귀 목적어 쓰고 있어요. 호모사피엔스에. 이번에 호모사피엔스하고 네안데르탈인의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죠. manage to survive는 간신히 살아남다 이 표현이 되겠죠. 네안데르탈인은 자, 존재했던데 여기서 과거 동사 쓰고 있는 거 잘 봐두세요. 왜냐하면 뒤에 4만 년 전이라고 나와 있는데 시간 다음에 ago가 나오면 과거, 시간 다음에 before가 나오면 had pp를 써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ago가 아니라 뭐 이런 거 안 나오겠지만은 before를 썼다 그러면 이건 had existed라고 써줘야 됩니다. 자, were known to는 뭐뭐라고 알려져 있다 의 표현이고요. intelligent 똑똑하고 physically 육체적으로의 표현입니다. 자, 요거 단어 스펠링 잘 봐두세요. intelligent 말고 intelligible 그러면 읽을 수 있는 뜻이고 physically 말고 psychologically 뭐 이러면은 심리적으로의 뜻입니다. 그래서 스펠링 헷갈리는 문제로 가끔 나오니까 조심하시고요. Be superior to 뭐뭐보다 의 뜻입니다. superior to 대신에 superior than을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네안데르탈인도 뭐 도구를 만들 수 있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역시 중요한 문장 또 하나 나오고 있죠. Despite these attributes, despite 뭐뭇에도 불구하고의 뜻이고 in spite of 써도 마찬가지죠. Attributes는 characteristics, 즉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에도 불구하고 however 암기하고요. 이거 다 왜 암기해야 돼요? 왜 그러냐? 여기서 it가 나오는데 이게 강조용법의 it예요. it하고 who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ho 대신에 that 써도 괜찮습니다. That 써도 괜찮고요. 뭐뭐 했던 것은 다름 아닌 호모사피엔스였다 의 표현이고 ultimately, eventually 같은 뜻이죠. 궁극적으로 생존하고 thrive 아니면 prosper 아니면 flourish 같은 뜻이었죠. 그래서 번성했던 것은 호모사피엔스였다 의 표현입니다. 위치 문제 나올 수 있고 중요 문장이니까 꼭 암기하세요. 그 다음에 뭐뭐한 반면의 뜻으로 while 하고 whereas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사회적 차이점은 may 다음에 have pp 썼습니다. may의 과거는 뭐라고 그랬죠? may have pp입니다. might have pp 써도 상관없어요.
얘네한테 comparative advantage, comparative edge란 표현 많이 씁니다. 경쟁력, 경쟁 우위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 많이 쓰고 네안데르탈인 보다의 뜻으로 over를 썼네요. 역시 allow 목적어 to 쓰고요. adapt to는 적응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djust to 써도 마찬가지의 뜻이 되겠어요. 계속 변화하는 환경에. 자, in a competitive society 뭐 이 부분 나오고 있죠. 우리는 강자가 살아남는다고 믿는다 이 표현이죠. Thrive, prosper, flourish 동의어 아까 얘기한 적이 있죠. 그러나 암기하시고요. 이런 걸 전언부사라고 그래요. 시험 문제 반드시 나옵니다. 표현을 바꿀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 뜻으로요. Yet, still 이라고 아까 했었죠. I propose an 나는 제안한다 이 표현이고요. Alternative 스펠링 잘 외워두세요. 스펠링 비슷한 단어가 많아요, 얘가. 그래서 alternative는 대안의 견해를 나는 제안한다. 그게 뭐냐? 외우셔야 되겠죠. 친절함이 the key to에서 to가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success란 명사를 써야지 succeed란 동사를 쓰면 안 돼요. 친절함이 성공의 비결이다. 이 표현이 되겠죠. The key 대신에 secret 써도 괜찮습니다. 아, 이것은 좀 위로가 되는 그 생각일까? 이 뜻이고요. comforting thought의 뜻이고. 자, 그렇습니다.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이 뜻이죠. In lieu of라는 숙어도 있습니다. 한번 봐두시고요. 여기 benefit from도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benefit이 from이 없으면 이익을 주다고 from이 있으면 이익을 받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from 쓴 거 쓱 빼먹으면 틀렸구나 라고 해줘야 됩니다. Just as 뭐뭐와 마찬가지로 의 뜻이고 add는 더하다지만 add to는 증가시키다 이 뜻입니다. Increase의 뜻인 거 기억하세요. 어쨌든 뭐 친절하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딥 러닝 부분은 뭐 시험 문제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몇 개만 체크해 볼게요. Rely on 의존하다, depend on 마찬가지고요. Such as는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서 using, making, and speaking 세 개가 동명사로 이루어져 있다 이 표현이고요. Play a role 아니면 play a part 역할을 하다인데 critical은 여기서 중요한의 뜻이고 crucial이라는 단어랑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Convey는 전달하다 이 뜻인데 delivering 써도 괜찮겠죠. Tip이란 단어는 어떤 정보란 뜻입니다. 그래서 hint 아니면 suggestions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Improve하고 enhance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되겠고 adopt입니다. Adopt O는 adapt는 적응하다지만 adopt는 채택하다 이 뜻이에요. 그렇죠? Keeping, keep 오형식 동사기 때문에 keep 목적어 다음에 지금 simple 형용사 쓴 거 기억하시고요. Allow 목적어 to 중요하고 우선시해라 prioritize readability 가독성 을 우선시해라. 뭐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고요. enhance, improve 아까 했고 complement 요거 2입니다. 2 보완하다 이 뜻이 되겠죠. 보완하다. 텍스트를 갖다 보완하다 이런 식의 의미가 되겠고 이것도 역시 오형식 구조입니다. Keep them engaged. 원래 be engaged가 몰두하도록 유지시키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 ed형 쓴 거 기억해 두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